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야. 이 활용 문제는 말이 길지, 문제가 길어. 이제 응용 문제라고 하는 거지. 문제가 긴데 이런 문제만 보면 그냥 읽지도 않고 그냥 쓱 돌아가는 애들이 있지. 아, 읽지도 않아. 근데 읽어라도 보면 참 좋겠는데 안 읽어본단 말이야. 자, 그러지 말고 이제부터는 문제를 하나하나 뜯어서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를 잘 풀 수 있을까? 왜 우리는 배웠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잖아. 그 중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어떤 수로 27을 나누면 3이 남고 38을 나누면 2가 남고 56을 나누면 4가 부족하다. 이러한 수 중 가장 큰 것을 구하라 그랬어. 자, 어떤 수로 무엇을 나눠? 27을 나누면 3이 남고 38을 나누면 2가 남고 56을 나누면 4가 부족하다. 자, 남는 건 플러스겠지. 부족한 건 마이너스겠지. 일단 이러한 수 중 가장 큰 것을 구하라. 누가 누구를 나눠? 어떤 수가 27을 나누고 38을 나누고 56을 나누고 어떤 수를 x라고 하면 얘를 식으로 써보자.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어? 수학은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순서대로 그냥 푸는 게 제일 쉬워. 순서대로 써보면 그게 식이 돼. 어떤 수로 27을 나누면 어떤 수를 x라고 놨어. 우리가 자, 27 나누기 x 나누면은 몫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3이 남았어요. 이런 얘기지. 나머지가. 그 다음 38을 나눈대. 어떤 수로 38을 나누면 38 나누기 어떤 수가 되는 거지. 나머지 얼마가 남았어? 2가 남는데. 그 다음은 뭘 나눠? 56을 나눈다. 56. 어떤 수로? 남았어? 안 남았어? 부족하지. 4가 부족하다. 그래서 아까 마이너스 표시를 딱 해놨어. 4가 부족하다. 마이너스 4. 그러면 우리가 나누어서 만약에 이 나머지가 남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x는 이 나머지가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x는 27에 뭐가 되는 거야?
약수가 되는 거지. X는 38의 약수가 되는 거지. X는 56의 약수가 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3이 남았다고 하는 것은 27에서 3을 빼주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 나머지가 없을 때는 27의 약수지만 나머지가 3이 남기 때문에 이때는 27의 약수가 아니라 24의 약수가 되는 거지. 이때 나누어 떨어지는 것과 똑같은 얘기야. 자, 여기는 38의 약수가 아니라 2가 남으니까 38에서 2를 뺀 36으로 나누었을 때는 나누어 떨어진다. 56으로 나누었을 때 4가 부족하다는 말은 56에 4가 더 있으면 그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이지. 56에다가 4를 더해서 60에다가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지. 즉, 이 x는 24와 36과 60의 공통된 약수를 말하는 거지. 36과 60의 공약수를 말하는 거야. 그 중에 뭐라 그랬어? 가장 큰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무슨 공약수야? 최대 공약수를 구하. 이 문제 속에 식도 있고 문제 속에 해결법이 다 들어있잖아. 뭘 구하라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고. 누구? 24, 36, 60에. 왜 그렇게 됐지? 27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남으니까 나머지 3이 없어진다면 나누어 떨어지겠지. 24로. 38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2가 남았으니까 38에서 2를 뺀 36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즉 36의 약수이다. 56에서 56으로 56을 나누었을 때 4가 모자란다는 말은 56에다 4가 더 있으면 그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이야. 그래서 60의 약수가 되는 거지. 그들 중에서 어떤 약수? 그들 셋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문제가 뭔지를, 뭐를 구하라는 말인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지. 자, 뭘 구해? 24, 36, 60의 최대 공약수.
자, 뭐가 올까? 제일 작은 소수부터 2가 오지. 12, 18, 30. 자, 2로 또 한 번 되네. 2, 6에 12, 2, 9, 18, 2, 15. 자, 이제 뭐가 돼? 2는 안 되고 3으로 되네. 3, 2, 6, 3, 3, 9, 3, 5, 15. 최대 공약수는 얼마야? 최대 공약수는 24와 36과 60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약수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속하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2 곱하기 2 곱하기 3, 12가 답이 되는 거지. 됐지? 그 다음 문제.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65cm, 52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빈틈없이 뭐 한다? 붙인다. 이게 제일 중요해. 붙인다. 색종이를 되도록 적게 사용한다. 필요한 색종이의 수는? 하고 물어봤어. 이거를 그림을 한번 그려봐봐. 어떤 그림이 되냐? 가로의 길이가 65, 세로의 길이가 52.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한대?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색종이를 빈틈없이 붙인대. 정사각형 색종이를 붙이는 것을 그림을 그려줘. 어떻게 그려? 자, 이렇게 이렇게 정사각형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요. 이런 애들 여기다 붙인다. 어디까지 붙여? 빈틈없이 붙인다. 빈틈없이 갖다가 붙인다. 어디까지? 끝까지 딱 맞아야 돼. 끝까지 몇 개를 붙여도 어쨌든 이 끝에 딱 맞게 붙여져라. 세로도. 자, 여기서 이렇게 붙였어. 붙여서 맨 끝에까지 빈틈없이 딱 붙여져라. 이런 말. 자, 그러면 정사각형 모양을 여기다 딱 붙인다는 것은 결국 같은 크기로 잘라서 끝까지 딱 가서 딱 맞아라 하는 얘기고, 52cm에도 여기서부터 똑같은 크기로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끝까지 딱 맞아라. 65cm를 잘라서 여기 딱 맞는 것은 결국 65의 약수여야 되고, 52cm에 잘라서 몇 개인지 모르지만 딱 맞아서 귀퉁이에 딱 빈틈없이 붙여지려면은 52의 약수여야 돼.
그런데 지금 얘가 정사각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얘의 약수와 얘의 약수에서 똑같은 공약수를 찾아야 돼. 그 공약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 65와 52의 공약수를 찾아보자. 공약수를 65 공약수가 이 수가 2도 안 되고 3도 안 되고 13이 되겠네. 13, 5, 35, 4, 32, 52, 13이네. 공약수가 13. 즉 공약수는 1과 13밖에 없어. 그런데 여기다가 붙이는 색종이를 적게 사용하래. 이 색종이를 적게 사용하려면 이 공약수, 이 잘라지는 한 변의 길이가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됐다 커야지 색종이가 적게 사용이 되지. 공약수는 공약수인데 적게 사용하면 할수록 색종이의 장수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색종이의 한 변의 길이는 커지지. 그래서 이때 무슨 공약수를 사용하냐면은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되는 거지. 최대 공약수 얼마야? 13. 이 색종이의 한 변의 길이가 13cm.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13cm. 자, 그러면 65cm에서 13cm짜리를 몇 개를 갈 수 있어? 5개 갈 수 있지. 가로로 5개. 자, 52cm로 13cm짜리를 몇 개 갈 수 있어? 4개 갈 수 있지. 세로로 4개. 그럼 이때 필요한 색종이의 개수는 몇 개야? 가로 5개와 세로 4개를 곱하여서 20장이 나오는 거지. 또 뭘 물어보냐면 색종이 한 장의 넓이. 넓이 얼마야? 13 곱하기 13이지. 169. 자, 필요한 색종이 20장, 색종이의 한 변의 길이 13cm. 자, 세 가지를 물어볼 수 있어. 뭐뭐 세 가지를 물어볼 수 있냐면은 필요한 색종이의 수, 1. 색종이 한 장의 넓이. 두 번째, 색종이의 한 변의 길이. 세 번째, 어느 것을 물어보던 큰 종이에 그 안에 잘라서 들어가는 것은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면 돼. 그 다음 가로의 길이가 150, 세로의 길이가 90cm, 높이가 105인 직육면체 모양 입체도형이야. 나무 토막을 같은 크기의 정육면체로 남김없이 쪼개어 되도록 큰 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주사위의 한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인가요? 자, 가로 150, 150cm, 높이 105cm, 세로 90cm. 이 문제도 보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커다란 나무 토막을, 이건 입체야. 커다란 나무 토막을 같은 크기의 정육면체로 쪼개래. 자, 150cm를 쪼개면 150의 배수가 될까? 150을 쪼개어서 딱 맞아야 될까? 150의 약수가 될까? 150의 약수가 되지. 여기다 쪼개가지고 이 안에 되도록 큰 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만든대. 이때 주사위 한 모서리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지. 자, 얘를 쪼개어서 되도록이면 큰, 쪼개기 때문에 가로도 쪼개고 세로도 쪼개고 높이도 쪼개요. 그래서 150과 105와 90의 약수를 구해야 되는 거야. 잘라야 되니까. 그런데 정육면체니까 가로, 세로, 높이의 길이가 똑같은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세 개가 가지고 있는 공약수 중에서 큰 정육면체, 얘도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돼. 150과 105와 90의 최대 공약수로 정육면체를 잘라줘야 되는 거지. 뭘로 할까? 3으로 하자. 3. 3, 5, 15, 3, 3은 9, 3, 5, 15, 3, 3은 9.
5, 5, 1은 5, 5, 7에 35, 5, 6에 30. 최대 공약수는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약수 중에서 큰 거야. 약수의 부분은 어디야? 여기를 나타내는 거지. 최대 공약수 3 곱하기 5, 15. 즉, 이 안에 쪼개어지는 가장 큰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가 15cm가 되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요만큼 15cm짜리로 쪼개어서 만들어지는 거지. 이때도 마찬가지. 쪼개어서 만들어지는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 15cm고 정육면체의 부피, 만들어진, 쪼개어진 부피 뭐야? 15 곱하기 15 곱하기 15지. 15 곱하기 15 곱하기 15가 얼마야? 225에다가 15를 곱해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정육면체는 몇 개로 쪼개어질까? 자, 가로에 150cm에 15로 쪼개면 가로로 몇 개가 나와? 10개가 나오지. 10토막이 나는 거지. 높이로는 15가 몇 개가 나와? 7, 5, 35, 7개가 나오는 거지. 세로로는 몇 개가 나와? 6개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총 이 정육면체가 이 안에 몇 개가 쪼개어지냐? 10 곱하기 7 곱하기 6. 420개가 만들어진다. 요 세 개를 모두 다 구할 줄 알면 어떤 걸 물어봐도 이 문제는 정복을 하게 된다. 다음은 가로의 길이가 180m, 세로의 길이가 120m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 둘레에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한다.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는데요. 이만큼 심었다, 이만큼 심었다가 아니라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는다. 나무 사이의 간격이 최대가 되게 할 때 필요한 나무는 몇 그루인가? 단 네 귀퉁이에는 반드시 나무를 심는다. 그랬어. 자, 그러면은 어떤 도형, 어떤 넓이야? 가로 180m, 세로가 120m야.
여기다 나무를 심는데 나무 사이의 간격이 최대가 된다는 것은 나무에 심어지는 개수는 상대적으로 작아져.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1m 간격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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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는 게 아니라 좀 더 최대의 간격으로 해서 끝에 내 귀퉁이에도 나무를 반드시 심어라, 이런 얘기거든. 이게 이렇게 여기 딱 맞게 딱 맞게 귀퉁이에 반드시 심어라, 이런 얘기야. 이 간격의 나무를 이때마다 심어야 되는데, 그러면 통틀어서 이 나무를 심는 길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되는 거지. 내 귀퉁이에 맞으려면 180과 120의 공약수로 심으면 돼. 그러면 여기서 가서 180에 딱 맞고 공약수니까 120에도 가서 딱 맞아. 그럼 이 귀퉁이에 심는 거 도대체 어떻게 계산할까? 복잡할 필요 하나도 없어. 이걸 푸는 제일 좋은 방법은, 자, 이 둘레의 길이를 모두 더해. 180 더하기 120 더하기 180 더하기 120. 이 둘레에 심으니까 해서 180과 120의 최대 공약수. 간격이 최대가 되니까 최대 공약수 얼마야? 2, 60, 2, 45, 30, 3, 3, 1은 3, 3, 55, 3, 1, 5, 35, 5, 20. 최대 공약수 얼마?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 2, 2는 4, 4, 3, 12, 12 곱하기 5는 60. 최대 공약수 60으로 나누면 얼마야? 600 나누기 60이지? 10그루. 이렇게 계산하면은 여기서 따로 해서 귀퉁이 거 이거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야 돼, 120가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 둘레를 모두 총 생각을 해서 둘레의 길이 모두에다가 180과 120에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여기다 심을 수 있는 나무가 몇 그루인지 그 수가 나오는 거야. 이 방법이 제일 쉽고 실수도 없고, 응. 알겠지?
자, 톱니바퀴 문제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맞물려 도는 두 톱니 AB에 대하여 A의 톱니의 개수는 75개, B의 톱니의 개수는 60개이다. 두 톱니바퀴가 회전하기 시작해서 처음으로 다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릴 때까지 돌아간 톱니바퀴 A의 톱니의 개수는 하고 물어보고 있지. 여기 맨 위에 뭐라고 했냐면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고, 맞물려서 돈다고 얘기했지. 맞물려서 도는 것은 이쪽에 있는 A라는 톱니와 B라는 톱니가 이 톱니의 수는 다르지만, 자, 이쪽을 애기손이라고 생각해봐. 애기손이라고. 톱니의 수는 다르지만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얘도 여기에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서로 맞물려서 딱딱 짝이 맞아서 지나간다는 얘기야. 이 큰 톱니는 이렇게 갈 때 얘가 막 가겠지, 그치? 이게 서로 맞물려서 돌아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애가 맞물려서 돌아가서 처음으로 다시 원래대로 만날 때는 얘가 몇 바퀴인가 돌고 얘가 몇 바퀴인가 돌아서 이 톱니수, 자, A의 톱니수 75개와 B의 톱니수 60개 서로 이렇게 맞물려서 이런 방향, 이런 방향으로 돌아간다. A 톱니의 회전수를 가서 B 톱니의 회전수까지 해서 서로 처음과 똑같이 가는 것은 A 톱니의 톱니수 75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60의 배수가 똑같이 떨어지는 공배수가 되어야지. 75와 60의 공배수. 그 중에 뭐라고 얘기했어? 처음으로 다시 같은 톱니에서 그랬으니까 공배수 중에서 처음 만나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어. 자, 75와 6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자. 5, 5, 1은 5, 5, 5, 25, 5, 1은 5, 5, 20. 3, 3, 5, 15, 3, 4, 12. 우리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나? 이 부분이 바로 최소 공배수지. 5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4, 즉 15 곱하기 20, 300. 무슨 얘기야? 300개의 톱니째 가서 다시 맞물려서 돌아간다 이 말이지. 그래서 75와 60의 최소 공배수 300개, A의 톱니의 개수 다시 만날 때까지 돌아간 A의 톱니의 개수는 300개이다.
지금 문제풀이 한 거에서 잘 모르면 돌려서 다시 보고, 문제 풀다가 내용 모르면 내용 영상 다시 보고, 모르면 한 번씩 더 풀어보고 반복을 해야 잘 할 수 있으니까 부족할 때 다시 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